안녕하세요. 저는 내맘대로 사라입니다. 오늘은 바이올린 연주를 해볼 거예요. 맨 마지막에 기타 치는 영상도 있습니다. 자, 해보겠습니다. 1, 2, 3, 4. 입니다. 바나나나나나나나 바나나 바나나 빠밤빰빰 빠바밤 빰 빠밤 빠바밤 빠바밤 빠밤. 감사합니다. 오늘의 마지막 노래는 끝. 어? 왜 바나나야? 이게 왜 핸드야? <laughs> 바나나 맛있게 먹어야 되겠다. 안녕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십니까. 기타를 쳐보겠습니다. <laughs> 반짝 노래는 반짝반짝 작은 별입니다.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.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. 감사합니다. 아빠하고 나하고 만든 꽃밭에 긴 눈 사이로 썰매를 타는 달리는 기분 산길도 하다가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끌려와서 서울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십리도 못 가서 발 잘린다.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십리도 못 가서 누돌프 사슴 코 누서프 사슴 등겨와서 소리 높여 소리 지르자. 해 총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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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려 긴 눈 사이 긴 눈 사이 긴 눈 사이로 긴 눈 사이로 썰매를 타는 달리는 기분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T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아리랑 아리 one two 주드 아빠하고 나하고 만든 꽃밭에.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. 힘듭니다. 힘들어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고 가야지.